오늘은 굴전을 만들 거예요. 굴 손질을 해줘야 되겠죠? 물은 따라 버리고 깨끗한 물에 소금을 넣고 해감을 해줄 거예요. 소금이 잘 녹게 휘리릭 저어주고 깨끗하게 물로 씻어주면 돼요. 야채가 들어가야 맛있어요. 저는 일단 집에 당근이 있어서 당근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었어요. 냉장고를 열어보니 버섯도 있고 양파도 있네요. 그것도 같이 넣어줄 거예요. 역시 먹기 좋은 크기로 잘게 썰어주었어요. 썰어놓고 보니 양이 엄청 많아요. 계란을 3개 풀어서 후추와 소금 간을 살짝 해주었어요. 잘 섞어줍니다. 굴에 부침가루와 밀가루를 반반 섞어서 살짝 버물러줬어요. 굴은 크고 싱싱한 걸로 구입했어요. 굴에 직접 섞지 않고 저는 별도로 준비해 두었어요. 홍고추는 고명으로 쓸 거예요. 맛있는 굴전 부쳐볼게요. 충분히 요리요리를 둘러준 후 굴을 먼저 부친 후에 준비해두었던 야채, 계란물을 얹어줘요. 엄청 맛있는 소리가 들려요. 벌써 침이 꼴깍하네요. 굴은 바다의 우유라고 불릴 정도로 철분이 풍부해요. 생굴을 초고추장에 찍어 먹어도 맛있지만 생굴을 못 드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이렇게 굴전으로 만들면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굴은 식이 조절 시 부족해지기 쉬운 칼슘이 풍부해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섭취하면 도움이 돼요. 저 역시 요즘 다이어트 중이라서 굴을 많이 먹고 있어요. 노릇노릇 너무 맛있게 굴전이 익었어요. 얼마나 맛있는지 먹어볼게요.
정말 너무 맛있어요. 영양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게 느껴지네요. 오늘 저녁상은 성공했어요. 맛있는 굴전 완성. 간단하고 영양가도 많은 굴전. 자주 만들어 먹어야겠어요. 안녕.